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가을이 완연하죠. 아침 저녁은 약간 쌀쌀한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하나님께 건강하시고 또 늘 큐 묵상 통해서 은혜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시고 또 새날 주신 감사합니다. 또 큐 묵상하는 가운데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과 영이 더 강건해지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해서 주님의 증인된 삶 잘 살게 도와주세요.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10장 24절에서 33절 개역개정으로 한번 또 보겠습니다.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베드로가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더불어 말하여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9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의 시몬의 집에 유숙하느니라 하시기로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새번역으로 읽겠습니다. 그 다음날 베드로는 가이사랴에 들어갔다. 고넬료는 자기 친척들과 가까운 친구들을 불러놓고 그들을 기다리고 있다가 베드로가 들어오니 마중 나와서 그의 발 앞에 엎드려 절을 하였다. 그러자 베드로는 일어나십시오. 나도 역시 사람입니다. 하고 말하면서 그를 일으켜 세웠다. 그리고 베드로는 고넬료와 말하면서 집 안으로 들어가서 많은 사람이 모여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유대 사람으로서 이방 사람과 사귀거나 가까이 하는 일이 불법이라는 것은 여러분도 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사람을 속되다 하거나 부정하다거나 하지 말라고 지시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나를 부르러 사람들을 보내셨을 때에 반대하지 않고 왔습니다. 그런데 묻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무슨 일로 나를 오라고 하셨습니까? 고넬료가 대답하였다. 나흘 전 이맘때쯤에 내가 집에서 오후 3시에 드리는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눈부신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고넬료야, 하나님께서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자선 행위를 기억하고 계신다. 욥바로 사람을 보내어 베드로라고도 하는 시몬을 불러오너라. 그는 바닷가에 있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묵고 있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나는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냈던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와주시니 고맙습니다. 지금 우리는 주님께서 당신에게 지시하신 모든 말씀을 들으려고 다 같이 하나님 앞에 모여 있습니다. 아멘. 암송 구절 해보겠습니다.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사도행전 10장 33절 말씀. 아멘. 오늘 둘째 날 말씀을 한 발 더 내딛기 하는 날인데요. 고넬료는 어떤 마음으로 가까운 친구와 친척을 모았을까요? 좀 하나님에 대해 알려주고 싶어서 본인도 직접 얘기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도 사랑하는 크게 쓰는 베드로 통해서 더 자세히 확실하게 알게 해주고 싶어서 이 친구들, 친척들 너무 사랑하는 마음으로 초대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만난 그 하나님 또 들에게도 꼭 만나서 구원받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모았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고넬료는 어떤 마음과 자세로 절하고 베드로를 맞이하였나요? 네, 정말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예를 표한 거라 생각이 들어요. 정말 하나님의 사람 베드로를 경배할 <laughs> 그 정도는 아닐지 몰라도 정말 본인이 갖출 수 있는 최대한의 정중함, 또 그만큼 또 하나님의 사람의 소중함 표현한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베드로가 황급히 나도 사람이라 하며 고넬료를 일으킨 이유는 무엇일까요? 원래 이렇게 절을 받고 경배받아야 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고 본인도 동등한 인간인데 이런 게 너무 막 어색하고 또 미안하고 또 하나님 앞에 죄송스러운 것도 있고 막 그런 대우 받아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다 생각한 거죠. 베드로가 황급히 나도 사람 했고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본 베드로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네, 너무 막 흐뭇하지 않았을까? 좀 이렇게 부담도 될 수 있지만 <laughs> 그래도 이렇게 본인 온 걸 이렇게 환영하고 또 마중 나온 것에 너무 감사했을 것 같아요. 베드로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는 것은 위법이라는 것을 강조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율법에 할례 받는 사람으로서 할례 안 받는 사람과 같이 있는 걸 부정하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위법이라고 이렇게 얘기한 것 같습니다. 베드로는 왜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라고 물었을까요? 어쨌든 하나님이 가라고 명령해서 왔는데 구체적으로 뭐 가서 뭘 하라고 이렇게 하나님 말씀 명받은 게 없으니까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직접 구체적으로 왜 불렀는지 물어보고 있는 거라 생각이 듭니다.
고넬료는 베드로의 어떤 말을 얼마나 듣고 싶었을까요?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지시하신 모든 말을 다 듣고자 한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사람까지 보내서 또 이렇게 간절한 사모함이 묻어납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 하셨던 일들, 또 하나님에 대해서, 또 예수님에 대해서, 또 뭐 성령님에 대해서든 하나님의 모든 것에 대해 다 알고 싶었던 거죠. 정말 그렇게 사모하고, 우리는 좀만 알아도 다 안 것처럼 막 이럴 수 있잖아요. <laughs> 제 얘기해서 죄송한데 어쨌든 참 사모하고 또 알고 싶은 그 마음이 너무 귀한 것 같습니다. 고넬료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고 고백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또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있는 것이죠. 베드로 앞에 서 있지만 하나님이 베드로를 통해서 하시고 싶은 하나님의 은혜를 또 사모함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 시간 감사합니다. 너무나 귀하고 아름다운 베드로와 고넬료 모임 가운데 또 하나님 함께 하심을 보게 됩니다. 우리 모든 만남 가운데 이렇게 주의 은혜를 더 사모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또 우리를 또 새롭게 해주시고 또 그때마다 하나님 필요한 말씀을 잘 나눌 수 있는 또 넉넉함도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고넬료가 정말 베드로를 초대할 때 친척과 친구들 한 자리에 같이 불러 모은 것처럼 우리 모든 일가 친척들, 가족들, 친구들 다 주 앞에 데려올 수 있는 그런 주님의 능력들 우리 안에 부어주시고 너무나 주님이 좋아서 같이 믿고 싶어하는 그런 열망들 우리 안에 가득 차게 도와주시고 또 베드로를 통해 하나님 하시는 말씀에 우리가 잘 귀담아 들을 수 있는 넉넉한 또 마음과 그런 준비된 그릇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 나라가 우리를 통해서 더 확장되고 우리 모두 있는 곳이 천국이 되기를 원하오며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 축복합니다.